오늘부터 담임 목사님 총회에 다녀오셔서 저희가 새벽 예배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로부터 다시금 저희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정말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감싸고 있다는 사실에 감격해 하시며 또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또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니 그 말씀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정말 살아가는 그 한 주를 저희가 시작하는 가운데 있사옵나이다. 주님, 저희가 주일에 가졌던 그 마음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출발하였던 그 한 주의 시작이 이 마지막까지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오는 그 삶이야말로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진실로 복된 것이요 참으로 평안한 것이요 우리의 누릴 영원한 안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체험하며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로 시작하는 이 하루를 또한 그와 같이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 모든 하루의 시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보통은 무언가가 있는 사람, 풍요로운 사람, 가득한 사람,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 복되다라고 여기기 마련인데 주님은 오히려 거꾸로 말을 하시죠. 가난한 자, 가난하기 때문에 애통한 자, 그렇기 때문에 마치 구걸하는 것처럼 온유한 마음을 가진 자, 그래서 그 없는 것으로 인해서 주리고 목마른 사람, 보통 사람들이라면 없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할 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로 말미암아서 넉넉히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가난함은 단순히 외적인 가난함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요, 곧 우리의 심령에 정말 의가 없고 오직 죄와 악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는 그러한 비참함을 깨달아 알게 된 그러한 사람들이 갖는 그러한 심정들을 쭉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러나 우리에게 왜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가? 그 우리의 영혼의 가난함을, 우리의 죄와 악을 깨끗이 없애시고 우리에게 전혀 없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의를 주님께서 완전히 이루셨고, 그 완전히 이루신 것을 내게로 온 너희 모두에게 다 줄 것이니 내가 주는 의를 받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또 누리라 하시기에 바로 그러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6절의 마지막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라고, 풍성하게 아무리 이제는 더 이상 배고프지 않은 넉넉한 그런 완전한 의를 이제 먹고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곧 그의 말하자면 심령에서부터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전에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어서 하나님을 눈앞에서 배웠고도 그저 하나님을 갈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움을 받으며 늘 하나님과 함께함을 맛보고 누리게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변화를 이제 경험하게 된 사람은 또한 그의 삶에 있어서도 변화가 생기게 되기 마련이니, 곧 지난 시간에 보았던 그 변화의 시작은 긍휼히 여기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긍휼히 여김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그 비참한, 그리고 그러한 비참한 자임을 불쌍히 여기실 필요가 전혀 없는 하나님께서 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락을 주셨으니, 그러한 긍휼히 여김을 받은 내가 이제 어찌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그러한 변화에 이어서 이제 또한 이어지는 변화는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또 어떠한 변화가 이 사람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것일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은 본래 의가 없어서 굶주리고 또 목마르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구했던 사람입니다. 자기 안에는 다르게 말하자면 온갖 더러움, 악함, 말하자면 추악한 냄새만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사람이고 그래서 슬퍼했던 사람입니다. 왜냐, 이런 나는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의로우신 분, 곧 죄와 악의 어떤 더러움이나 그러한 냄새 같은 것이 전혀 없이 깨끗하시고 좋으신 것만으로 가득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새하얗며 향기로우신 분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시편 24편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이겠는가? 누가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겠으며 그 거룩한 곳에, 그 새하얗고 깨끗하고 냄새 하나 없는 향기로운 곳에 설 자가 누구이겠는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자가 아니겠는가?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 그 마음이 깨끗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그와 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오직 죄와 악과 정말 추악한 냄새만이 가득하였던 자가 그 모든 죄가 깨끗이 씻어지고 선함과 의로움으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바로 그와 같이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실은 이미 복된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청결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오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배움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은혜를, 다르게 말하면 그러한 자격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이러한 사람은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분명 이 사람은 이제 다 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여 주신 내 안에 여전히 그 죄악이 혹은 죄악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이러한 내가, 그 마음을 청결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내가 여전히 또 자꾸 또다시 죄를 지으려고 하는 것, 또다시 내 안을 더럽히고자 하는 것, 냄새나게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마음만 있습니까? 아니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스스로 다시 그 죄악 가운데로 들어가 더럽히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나는 어떻게든 그러한 마음을 갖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애쓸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생기는 것을 알게 될 때마다 어떻게든 그 마음을 버리려고 하고 정말로 하나님이 깨끗게 하여 주신 그 청결한 마음 그대로 가지고 그 마음에 따르는 행동을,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 사람이 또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은 곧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한다는 것이고, 그러한 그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와 함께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의 바람에 따라서 그 마음을 깨끗게 하여 주실 것이고, 그러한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그는 언제나 자기와 함께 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매일 매 순간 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진짜 눈으로 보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함을 느끼고 믿음으로 깨달아 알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매일매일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참으로 복된 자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은 이렇습니다. 요한일서 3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우리는 이미 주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지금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더럽혀져 있는 나를 그냥 깨끗이 씻기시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이시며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맺게 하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한층 더 깊은 관계를 우리와 맺으셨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양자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감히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히 구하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던 그 양자됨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너는 나의 자녀라라고. 그래서 성경은 또한 말씀합니다. 그런 자녀된 우리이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친아들 되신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을 것이라고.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친자녀와 같은 자리에서 같은 영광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와 같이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자녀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러한 비유를 몇 번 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왕자와 공주가 된 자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는지요. 정말로 뛸 듯이 기뻐하고, 아니 뛸 듯이 기뻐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안이 벙벙해지며 도대체 내가 뭐라고, 이게 정말 사실이냐고, 꿈이냐 생시냐라고 내 볼을 꼬집어 볼 정도로 우리는 이 양자가 되었다라는 것에 놀라운 가치를 깨달아 알고 있는지요. 참으로 내가 이제 영광된 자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고 계시는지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라는 것, 곧 왕자와 공주가 되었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자면은 우리는 이전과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신분이 달라졌을 뿐만이 아니라 그 신분에 걸맞는, 좀 쉽게 말하자면은 입고 있는 옷 자체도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죄와 악의 옷을, 그냥 이 세상 나라의 옷들을 입고 있었노라면은 이제는 우리는 정말 마지막 번쩍번쩍 빛나는 왕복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새하얗고 정말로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그러한 옷을 사실 우리는 입고 있습니다. 그 옷을 에베소서는 의의 옷이요 또 거룩의 옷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롭고 거룩한 것, 새하얗고 깨끗하고 올바른 옷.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옷은 하나님이 입고 계신 것과 똑같은 옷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이 옷은 단순히 깨끗하기 때문에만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입고 계신 것과 동일한 옷이기 때문에 더 놀라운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내가 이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빼도 박도 못하는 분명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아버지가 입고 계시는 그 의로운 옷을, 거룩한 옷을 나 또한 입고 있구나. 나는 하나님과 닮은 자이구나. 그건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러한 옷을 우리가 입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겉으로 입는 옷이 아니라 내 심령 가운데 입혀지는 옷, 곧 나의 영혼 가운데 생겨나는 의로운 성품이요 거룩한 성품, 이전에는 없던 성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의를 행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성품, 그것이 내 안에 분명하게 생겨난 것입니다. 곧 이제 나는 왕복을 입은 왕자와 공주로서 무엇이 깨끗하고 무엇이 더러운지를, 다르게 말하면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를, 무엇이 의롭고 무엇이 죄된 것인지를 아는 자입니다. 더러움과 깨끗함을 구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 눈에 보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이전까지 내가 그렇게 바래왔던 것들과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방식, 다르게 말하면 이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살아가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죄요, 악이요, 더러움이요, 냄새나는 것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그 세상 앞에 선 것입니다. 이전에는 그들과 같은 말하자면 거짓골을 하고서 섰기 때문에 그 죄악에 나를 묻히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겼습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냥 말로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보아 알 수 있는 새 옷을 우리는 지금 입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새로운, 비싼 옷이어도 좋고 조금 나름대로 어쨌든 돈을 쓴 그러한 새 옷을 입으면은 그때는 밖에 나아갈 때에도 조심조심 갑니다. 더러움에 묻히지 않기 위해서. 하다못해 음식점에 가더라도 이전에는 그 앞치마 같은 것을 안 두르더라도 새 옷을 입은 그날에는 반드시 앞치마를 두를 것입니다. 그리고 국물 하나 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조심조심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 옷이니까요. 너무 좋은 옷이니까요. 이 깨끗한 옷에 더러움을 묻히는 것을 내가 참을 수가 없는 거죠. 그만큼 이 옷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복되게 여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옷에 있어서도 그러할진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입혀주신 하늘의 의롭고 거룩한 그 옷을 우리가 진실로 입고 있음을 깨달아 안다면, 또 그것이 얼마나 영광되고 복된 것인지를 깨달아 안다면, 우리가 과연 그 옷에 어떤 한 톨의 더러움이라도 먼지 하나라도 묻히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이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걸어가던 그 죄악의 길로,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걸어가는 그 길로 나 또한 아무렇지 않게 걸어갔지만은 이제는 한 걸음 그 길에 들이는 것조차도 깊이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악은 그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러나 내 안에 주어진 의와 거룩의 성품은 그리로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 마음 자체가 그렇습니다. 과연 저 죄악에 내가 또다시 발을 들여야 하겠는가? 분명히 저기는 더러움으로 냄새로 가득한 것인데 저리로 한 발자국 내디딜 수 있겠는가? 아니 뒹굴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입혀주신 이 옷을, 이 마음을, 이 성품을 다시 그 더러움으로 할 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고 안 가고자 애쓰고 참아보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오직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지를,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슬퍼하실지를, 무엇을 의라고 하셨고 무엇을 죄라고 하셨으며 무엇을 선이라고 하셨고 무엇을 악이라고 하셨는지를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깨끗하고 정말 의롭고 거룩한 그 길로 나아가고자 애쓰지 않겠습니까? 어거지로가 아니라 이 옷의 좋음을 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 마음이 그것을 원하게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말씀한 그 요한일서에 이어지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다르게 말하자면 정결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고 합니다. 우리는 저 앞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그곳을 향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볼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말씀을 믿음으로 들어 아는 그대로 정말 하나의 어둠도 한 톨의 죄도 없이 오직 깨끗하시고 오직 빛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너무나도 황홀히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곧 그 하나님의 자녀된 나의 모습이 될 것을 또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저렇게까지 의로워질 수 있구나. 내가 저렇게까지 깨끗해질 수 있구나. 내가 입은 옷은 저렇게까지 새하얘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갈망하죠. 빨리 저와 같이 되고 싶다. 지금도 분명히 의롭고 거룩하지만 아직 하나님의 그것에는 한없이 미치지 못하는구나. 빨리 저와 같이 되고 싶다. 저 모습을 너무나도 갖기를 원한다. 하면, 그러한 자녀라면 결코 죄악 가운데 함부로 몸을 굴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깨끗하심을 바라보며 나도 그러해야겠다라고 더욱더 스스로를 깨끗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애쓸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성화되어져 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다르게 말하면 더욱더 더욱더 정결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마음이 정결한 자, 또 마음이 정결하기에 더욱더 스스로를 정결해 가고자 하는 그 자들은 언제나 복될 것임을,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할 것임을, 언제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 하나님과 함께함을 기뻐하며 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을 소망하기에 또 기뻐하는 그러한 행복을 끝없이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고요. 바로 이러한 복락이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온전히 감싸며 우리로 온전히 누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죄와 악으로 그 더러움과 냄새로만 가득 찬 저희들을 무엇이라고 이러한 우리를 깨끗이 씻겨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고까지 불러주시는지요. 또한 그냥 불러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친히 그 의복을 입혀주시고 깨끗한 자가 되게 하여 주셨으니 주님, 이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기에 이 하루도 저희가 정말 죄악의 길로 아무렇지 않게 나아갈 수 없음을 깨달아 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시듯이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졌던 그 단단했던 마음은 어느 순간 녹아내려버리고 또다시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저들이 살아가는 그대로 살아갈까 두렵사오니 주님, 청결케 하여 주신 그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정말 저희로 더욱더 그것을 갈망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시선을 돌리고 그 모습을 소망케 하여 주시사 그 죄악의 길로 서슴지 않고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막아주시옵시고 저희의 마음을 돌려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그 복된 길로만, 그 거룩한 길로만, 의로운 길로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